아직도 있자. 어딨지, 두두?
음.
안 돌려줘.
아침.
불편해. 누나 먼저 있어. 이게 수영이야.
오. 힘. 옳지. 힘 빼, 힘 빼. 오, 오, 잘한다. 오. 박수.
엄마, 숨이 너무 오래, 숨이 너무 오래 참았어.
옳지. 우, 잘한다.
Summer days are baby, baby. 이거 바비 노래야.
그래?
안녕하세요, 아빠. 보고 싶었어요. 우와, 말이다.
아, 보여?
말.
<laughs> 이현이도 가봐.
트럭도 있죠?
응. 이 안녕.
여기 있는 거 타는 거야?
브이. <laughs>
어, 엄마, 나 너무 무서워.
뭐가 무서워?
한 바퀴 돌고 끝난 거지?
응.
엄마, 저거 아빠 못 먹는 거야.
좋았어, 가자. 가면 저쪽으로 같이 가시, 같이 가시. 말보다 먼저 이쪽 방향으로 가시.
네.
재밌어? <laughs> 웃으세요. 다른 말도 주고. <laughs>
이연이 먹, 머리 먹는 거 아니야? 야, 이연아.
엥? <laughs> 배고팠나 봐. 짠. 잠깐만. 아, 이거 예쁘다. 어, 거기 가, 그쪽으로 가. 으.
내가 운전해.
가자, 가자.
안 되잖아. 그러니까 아빠가 하는 거잖아.
아니야, 아빠 지금 잡고 있는 거야.
봐봐, 이렇게 하면 안 돼. 아니야, 너무.
<laughs> 오른쪽! 왼쪽!
무서워. 나 오토바이 타고
앞에 보고, 앞에 보고 해. 앞에 보고 이현이. 강인아 출발해. 부딪히잖아. 출발하라고.
내가 이기야.
이야, 멋있다.
좋아, 야, 이거.
어?
아빠가
악당 오토바이야? 어. 오빠 달려.
잠시 후 목적지가 있.
하는 거.
뭐 오랜만이야. 집에서 맨날 짠하는데.
짠.
아빠 이거 왜 두 개 필요하다고 했어? 아니, 아니 바다.
바다 보고 가?
눈이 보고 누나 먹어봐.
옷도 있어요?
올 수 있지요. 비행기 타고.
몇, 다, 다 들어간대?
한 번만 주란다. 한 번만 해줄래? 그래? 어.
어. 아, 저 아저씨? 맛있어요?
네. 나도 나는 안 죽는다. 왜냐면 나는 머리띠가 있다. 나는 머리띠가 있다. 빵! 이렇게 했다가
한자 백 점 축하해요.
축하해, 다나. 그러자.
너무 맛있다.
맛있어, 현아?
또 얘기해줘.
아, 그만할래. 아, 카메라 앞에서.
아, 얼굴 안 나와. 얼굴 안 나와.
그래. 그래서 진짜 원래 오 대 사에서 매치를 불렀었는데, 어? 내 파트너가 에러 해가지고 타이브렉을 간 거야, 오 대 오. 이게 어떻게 됐냐면 칠 대 사로 우리가 우승하다는. 근데 내가 이제 발바닥이 아픈 포인트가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<laughs> 조금씩 먹자. 한 번에 많이 먹자. 축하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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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
아빠와 다인이를 축하합니다. 아우,
고마워. 우리 다인이도 백 점 축하해.
축하해요. 한자 백 점 축하.
야.
아빠도 우승 축하.
아,
<laughs>
오, 응, 비.
먹어, 손으로 먹어, 손으로. 야, 손으로. 손으로 먹어, 손으로.
음, 이것도 크리스마스인데?
응?